아가, 이제 괜찮다. 이제 괜찮아. 연아, 애미 여기 있다. 애미 여기 있어. 연아. 아가. 어미가 잘못했다. 내가 널 혼자 놔두다니. 연아, 연아, 연아 괜찮다. 어미 여기 있다. 괜찮다.
어머니.
그래. 얼마나 무서웠니? 괜찮다. 이제 괜찮아.
그 사람들이 저를 또 잡으러 오는 것 같아요.
걱정 마라. 이제부터는 어미가 널 지킬 거다. 아무도 널 건드리지 못하게 할 거다.
대체 사람들이 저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? 제가 이상한 병에서 그런 거예요?
아니다. 그런 게 아니야.
그럼 제가 얼굴에 털이 나고 코가 솟고 뾰족이가 나는 흉측한 괴물이라 그래서 그런 거죠.
연아.
제가 없어져야 모두가 편해지는 거예요.
연아. 그런 소리 하지 마라.
너 없으면 예미는 죽는다. 더 이상 살 이유가 없어.
어머니.
넌 괴물이 아니다. 넌 정금보다 귀한 이 어미의 새끼다. 어미가 재워줄게. 눈 좀 붙여보렴. 어디까지 왔나? 동산까지 왔다.
옷 때문이 아닙니다.
그럼 옷이 아니면 네 얼굴이 왜 그런 것이냐?
저 때문입니다. 어머니,
왜 그러니, 연아?
저 죽고 싶습니다.
그게 무슨 말이냐? 어?
이렇게 괴물인 채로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연아, 제발. 예미 피 마른다. 무슨 일 있었던 게냐? 어?
아무리 저를 좋아하는 사람도 제 진짜 모습을 보면 도망을 갈 것입니다. 돌파 매진을 하고 저를 버릴 것입니다.
연아, 혹여 정규도령이 본 것이냐? 네 모습을 본 것이냐?
어머니,
너는 얘 꼼짝 말고 있거라.
어머니!
연아, 어찌 이곳까지 쫓아왔느냐?
어머니, 어쩌시려고요? 대체 어쩌시려고 여기까지 오신 겁니까?
너야말로 어미 말을 어찌 이리 안 듣는 것이냐?
어머니, 저 지금 너무 창피하고 너무 무섭습니다. 헌데 어머니까지 도련님을 만난다면 전 살 수가 없어요.
연아, 넌 모른다. 이 일이 얼마나 큰일인지 넌 몰라. 행여 그 도령이 네 병에 대해서 떠들고 다니면 어찌 되는지 아느냐?
도련님이 그러실 리가 없습니다.
너는 인간을 모른다. 천하에 믿지 못할 것이 인간이다.
아닙니다. 도련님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
안 된다. 네 모습을 본 이상 더 이상 가만히 둘 수가 없다.
도련님 때문이 아닙니다. 저 때문에 어머니가 나쁜 짓을 하는 게 싫어서 그럽니다.
연아.
다신 도련님을 만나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도련님도 저를 무서워하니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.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. 옷을 다 만들고 떠나면 되는 것 아닙니까? 하루라도 빨리 이곳을 뜨면 되는 것 아닙니까? 아니, 제발 도련님을 해치지 말아주십시오.